고구려, 백제, 신라. 우리는 이 세 나라를 모두 우리 역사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 나라는 서로 전쟁을 했습니다. 고구려는 신라를 공격했고, 백제는 고구려와 수백 년을 싸웠습니다. 신라는 두 나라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해 끊임없이 전쟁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 세 나라를 모두 우리 민족의 역사라고 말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 한국사의 가장 깊은 뿌리를 묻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삼국을 하나의 민족으로 생각합니다. 어떤 부분에서 이런 결론이 나왔을까요? 역사의 시작으로 올라가 보면 이야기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삼국보다 먼저 존재했던 세계, 바로 삼한입니다. 세계의 한은 국가 형태의 왕국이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왕도 하나의 궁성도 없었습니다. 수많은 집단의 사람들이 공통 이념으로 연결된 세계였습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삼한이 어떻게 고구려, 백제, 신라라는 세 나라로 나뉘었고, 그리고 우리는 왜 그 모든 역사를 하나의 이야기로 기억하게 된 것일까요? 서로 다른 나라였던 삼국은 정말 같은 근원이었을까요? 아니면 시간 속에서 하나가 되어간 것일까요? 지금부터 삼한에서 삼국으로 이어지는 가장 오래된 질문을 시작합니다. 고대 기록 속 삼한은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왕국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삼한에는 뚜렷한 국경조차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성벽도 없었고 서로 교류하는 네트워크 공동체로 살아왔습니다. 마한에는 수십 개의 소국이 존재했습니다. 진한과 변한 역시 하나의 나라가 아니라 수많은 집단이 나뉘어 살아가던 세계였습니다. 각 집단에는 우두머리가 있었고 그 위에는 더 큰 권위를 가진 상위 지배자가 존재했습니다. 이 구조는 러시아 역사 인류학자 크라딘 교수가 말한 초복합 추장제의 통치 방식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초복합 추장제는 단순한 부족 연합이 아닙니다. 여러 정치 단위가 층층이 연결된 고도로 조직된 사회 구조입니다. 각 집단에는 우두머리가 있고 그 위에는 더 큰 권위를 가진 상위 지배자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초월적 존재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존재를 환웅이라 불렀고 단군이라 불렀으며 사만의 세계에서는 그를 천군이라 불렀습니다. 고조선이 홍익인간과 제세이화라는 이념으로 세계를 하나로 묶으려 했듯 사만은 천군의 제천 질서와 소도의 성역을 통해 신성과 의례로 통합된 세계였습니다. 왕이 지배한 나라가 아니라 하늘의 질서가 다스린 문명. 이것이 바로 사만의 통치 구조였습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수십 개의 소국과 수많은 부족은 무엇으로 하나의 세계를 이루었을까요? 사만을 묶고 있던 힘. 그 중심에는 천군의 제천 질서가 있었습니다. 모든 지역에는 하늘에 제사를 올리는 제사장, 천군이 있었고 그들이 의식을 행하던 신성한 성역, 소도가 세워졌습니다. 소도는 왕도 권력도 전쟁도 침범할 수 없는 신의 영역이었습니다. 누구든 소도로 도망하면 잡아갈 수 없었고 모든 부족은 이 신성한 규범을 함께 따랐습니다. 왕권이 아니라 천군의 제천 질서, 영토가 아니라 소도의 신성 규범, 권력이 아니라 의례와 관계망. 그것이 수많은 부족을 하나의 세계로 묶은 힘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새로운 질문이 생깁니다. 사만의 세계에서 어떻게 고구려, 백제, 신라라는 강력한 세 나라가 등장하게 되었을까요? 사람과 관계로 연결된 이 질서는 어떻게 서로 경쟁하는 국가 체제로 변해갔을까요? 그리고 그 거대한 변화 속에서 사람들은 사라진 것일까요? 아니면 단지 형태만 바뀌었을까요? 사만은 흩어진 세계가 아니었습니다. 질서 없는 사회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수많은 집단이 연결된 유연하고 살아있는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유연함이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냅니다. 관계의 질서는 점점 권력의 질서로 바뀌고 집단의 연합은 점점 국가로 변해갑니다. 이제 우리는 사만에서 삼국으로 넘어가는 역사상 가장 거대한 전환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정말 서로 다른 민족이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 현대의 역사학자들은 매우 신중한 답을 내놓습니다.
초기 한국 고대사를 연구한 하버드 대학 역사학자 마크 바잉턴은 삼국을 서로 완전히 다른 민족의 국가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삼국은 완전히 다른 민족의 국가가 아니었다. 고구려와 백제, 신라. 이 세 나라는 끊임없이 싸웠고 서로를 적으로 마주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뿌리는 서로 단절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시작은 삼국보다 더 이전, 바로 삼한의 세계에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고구려 사람과 백제 사람, 신라 사람은 정치 체계도 달랐고 지배 방식도 서로 달랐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지 제천의식을 하고 신화를 나눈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더 놀라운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먼저 왕이 만들어지는 방식이 같았습니다. 삼국의 왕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삼한시대, 수많은 집단이 존재했습니다. 크고 작은 부족, 서로 다른 세력, 경쟁하는 지도자들. 그 속에서 힘이 모였습니다. 전쟁을 이기고 사람을 모으고 제사를 주관하며 한 사람이 점점 중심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우두머리였습니다. 다음에는 연맹의 지도자가 되었고 마침내 왕이 탄생했습니다. 고구려도 그 길을 걸었습니다. 백제도 신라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왕은 신이 아니라 집단이 만들어낸 질서의 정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삼국은 서로 다른 나라였지만 권력이 태어나는 방식은 같은 문명 구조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른 세계가 아니었습니다. 같은 토양에서 자란 하나의 흐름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나라의 모습입니다. 삼한은 하나의 국가가 아니라 여러 소국이 연결된 세계였습니다. 초기 삼국 역시 처음부터 완전한 중앙집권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여러 지역 세력이 함께 모여 점점 하나의 나라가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공통점, 땅보다 사람이 먼저였습니다. 삼한은 경계선으로 나뉜 나라가 아니라 혼인과 교류로 이어진 세계였고, 초기 삼국도 사람의 연결을 따라 성장한 나라였습니다. 삼국은 완전히 새롭게 시작된 나라가 아니라 삼한의 세계가 변하며 만들어진 역사였습니다. 삼국의 시작은 단절이 아니라 삼한의 이어짐이었습니다.
또 다른 연구도 같은 결론에 도달합니다. 영국의 고고학자 지나 반스는 삼한에서 삼국으로 넘어가는 과정을 완전한 단절이 아니라 인구 이동과 정치 구조의 재편으로 설명합니다. 즉, 새로운 왕국이 등장했지만 그 안에서 살아가던 사람들은 사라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대로 남아 있었고 단지 지배구조와 정치 체제만 바뀐 것이었습니다. 이제 고구려를 보겠습니다. 고대 유라시아 국가 형성을 연구한 역사학자 크리스토퍼 베귀드는 고구려의 탄생을 단순한 민족 이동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고구려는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한 나라가 아니라 북방의 정치 세력과 기존 집단이 만나 새로운 권력 질서를 만들어낸 결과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고구려의 시작점, 바로 예맥의 졸본. 이곳을 바라보면 흥미로운 장면이 보입니다. 졸본의 문화와 사회 구조는 삼한과 전혀 다른 세계가 아니라 서로 닮아있는 문명권의 모습입니다. 그 이유는 몇 가지 구체적인 공통점에서 드러납니다. 첫째, 연맹적 정치 구조입니다. 졸본과 삼한은 하나의 단일 국가가 아니라 여러 소국이 연결된 연맹 체제였습니다. 중앙의 절대 권력이 지배하는 나라가 아니라 혈연과 동맹, 그리고 공동의 질서로 묶인 네트워크형 정치 구조였습니다. 이 구조는 우연이 아닙니다. 삼한에서도 초기 고구려 졸본에서도 동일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완전히 다른 문명이었다면 동일한 정치 구조가 반복될 이유가 없습니다. 역사는 말합니다. 이들은 분리된 세계가 아니라 동일한 문명권에서 나온 서로 다른 표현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제의와 정치가 결합된 사회입니다. 삼한에는 천군과 같은 재정일치의 권위가 존재했습니다. 초기 고구려 역시 하늘 제사와 왕권이 결합된 신성 권력 구조를 보입니다. 정치는 단순한 군사 지배가 아니라 하늘과 질서를 연결하는 권위였습니다. 셋째, 농경과 철기 기반 사회입니다. 삼한은 이미 철기를 사용하고 농경 중심의 정착 사회로 발전해 있었습니다. 졸본 역시 수렵만 하는 유목 사회가 아니라 농경과 정착을 기반으로 한 복합 사회였습니다. 즉, 서로 완전히 다른 문명이 아니라 동일한 기술과 생활 구조를 공유한 세계였습니다. 넷째, 혈연과 집단 중심 사회입니다. 삼한은 부족과 촌락 공동체가 정치의 기본 단위였습니다.
초기 고구려 역시 왕권 위에 여러 귀족 집단이 공존하는 복합 권력 구조를 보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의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삼한의 영향력은 과연 한반도 남부에만 머물렀을까요? 아니면 사람과 교류의 길을 따라 북쪽으로 확장되어 있었을까요? 삼한의 문화가 졸본과 이어져 있다면 그 영향권은 자연스럽게 더 북쪽 요서까지 닿아 있었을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학계에서 확정된 결론이 아닙니다. 그러나 기록과 흔적, 그리고 문명의 연결을 보면 삼한의 세계는 우리가 생각했던 경계보다 더 넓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점은 고고학 자료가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삼한 시기의 토기 양식은 삼국시대로 들어가며 갑자기 사라지지 않습니다. 형태가 조금씩 바뀌며 연속적으로 이어집니다. 취락 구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기존 마을이 사라지고 새로운 민족이 들어온 흔적이 아니라 기존 거주지 위에서 사회 조직이 점차 확대된 모습이 나타납니다. 생활 방식과 문화 요소도 동일합니다. 완전한 단절이 아니라 점진적 변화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삼국은 전혀 다른 민족이 세운 새로운 세계가 아니라 기존 삼한 사회 위에서 정치 구조가 재편되며 탄생한 국가였다는 것입니다. 예맥과 삼한, 서로 다른 이름으로 불렸지만 완전히 다른 세계는 아니었습니다. 예맥이 성장하여 마침내 고구려로 이어졌고 삼한이 발전하여 백제와 신라로 이어졌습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언어가 닮았고 제의가 닮았으며 권력이 만들어지는 방식도 같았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들은 다른 문명이 아니라 하나의 오래된 세계에서 시작된 형제 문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의 시작점, 그 가장 오래된 이름이 바로 고조선입니다. 언어 연구 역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삼국의 언어는 서로 완전히 달랐을까요? 기록을 보면 고구려, 백제, 신라는 발음과 표현에서 분명한 차이를 보입니다. 지명의 소리가 달랐고 관직의 이름도 서로 달랐으며 일부 단어는 다르게 전해졌습니다. 즉, 차이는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세 나라가 서로 전혀 다른 언어를 쓰는 낯선 세계가 아니었습니다. 사신은 자유롭게 오갔고 왕실은 서로 혼인을 맺었으며 동맹과 외교 관계도 유지되었습니다. 만약 말이 전혀 통하지 않았다면 이 모든 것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 러시아 언어학자 알렉산더 보빈은 중요한 해석을 제시합니다. 그는 삼국이 서로 다른 언어적 특징을 가졌다는 점을 인정하면서도 이들이 완전히 이질적인 민족 집단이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설명합니다. 당시 한반도와 주변 지역은 여러 언어가 만나고 섞이는 접촉지대였고 집단과 문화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발전했습니다. 즉, 삼국의 언어 차이는 서로 단절된 결과가 아니라 하나의 흐름 속에서 갈라져 나온 변화였습니다. 결국 언어 역시 삼한에서 시작된 문화와 사람들의 연속성이 삼국으로 이어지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신화와 제사를 보겠습니다. 국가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언어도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오래 남는 것은 사람들이 믿던 이야기와 하늘에 올리던 제사입니다. 고구려에는 동맹, 백제에는 천신제사, 신라에는 제천의례가 있었습니다. 이 의식들은 이름은 달랐지만 구조는 놀라울 만큼 닮아 있습니다. 모두 하늘에 제사를 올리고 공동체의 결속을 다지며 왕권의 정당성을 확인하는 의례였습니다. 이 전통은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닙니다. 그 뿌리는 삼한 시대의 천군과 소도, 그리고 하늘에 제사를 올리던 공동체 신앙으로 이어집니다. 즉, 삼국의 제사는 서로 다른 나라의 의식이 아니라 같은 신앙 구조가 서로 다른 모습으로 발전한 형태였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삼국은 서로 다른 나라였지만 문명은 같았습니다. 같은 신앙, 같은 상징, 같은 세계관이 서로 다른 국가의 형태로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삼국은 단절된 시작이 아니라 삼한에서 이어진 하나의 정신 세계가 세 나라로 펼쳐진 역사였습니다. 삼국의 형성은 완전히 새로운 민족이 등장한 사건이었을까요? 고대 사회 구조를 연구한 캐나다 인류학자 브루스 트리거 역시 같은 점을 강조합니다. 국가 형성의 핵심은 민족의 단절이 아니라 권력 구조의 변화와 사회 조직의 재편이라는 것입니다. 고대 국가는 갑자기 새로운 민족으로 등장하지 않습니다.
기존 사회 위에서 권력이 집중되고 정치 체제가 조직되며 형성됩니다. 즉, 국가가 바뀌었다고 해서 그 사회를 이루던 사람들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국가는 서로 맞섰지만 문명은 하나의 흐름이었습니다. 문명의 힘은 국가라는 경계를 넘어서는 더 거대한 통합체였습니다. 이 연구들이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하나입니다. 삼국은 완전히 다른 민족의 나라가 아니라 같은 흐름 속에서 갈라진 정치 공동체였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은 바뀝니다. 서로 다른 민족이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하나의 정체성이 형성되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삼한에서 시작된 흐름, 삼국에서 이어진 변화, 그리고 이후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점점 하나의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이제 그 마지막 이야기를 향해 갑니다. 긴 시간 속에서 전쟁은 끝나고 흩어졌던 길은 다시 모이기 시작합니다. 삼국의 경쟁은 결국 하나의 거대한 전환점에 도달합니다. 바로 통일입니다. 신라의 통일은 단순히 영토의 통합이 아니었습니다. 서로 다른 나라에서 살아가던 사람들은 점차 하나의 정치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불리던 집단들은 서서히 하나의 정체성을 공유하게 됩니다. 그리고 통일의 시대가 열리자 삼국의 말은 점차 하나의 언어권으로 수렴해 갑니다. 완전히 같아진 것은 아니었지만 서로 이해할 수 있는 하나의 세계가 형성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언어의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말이 통한다는 것은 서로를 이해하기 시작했다는 뜻이었고, 이해는 곧 공동체의 시작이었습니다. 삼한에서 시작된 사람들, 삼국으로 나뉘었던 사람들, 그리고 마침내 하나의 언어권 속에서 하나의 역사로 이어진 사람들, 함께 하나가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통일신라 이후 역사는 다시 고려로 이어지고 다시 조선으로 이어집니다. 왕조는 바뀌고 정치 권력은 변했지만 사람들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긴 시간 속에서 사람들은 점점 더 강하게 우리는 하나다라는 인식을 만들어갑니다. 그러나 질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삼한의 세계는 사방만리에 이르렀다고 전해집니다. 그렇다면 삼국의 세계는 어디까지였을까요? 세 나라는 이 땅에만 머물렀을까요? 아니면 더 넓은 세계와 이어져 있었을까요?
고구려의 북방, 백제가 건넜던 바다, 신라가 닿았던 교류의 길. 그들의 세계는 우리가 그어놓은 경계보다 더 멀리, 더 깊이 뻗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역사는 아직 모든 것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남겨진 기록, 땅속에 잠든 유적, 그리고 아직 풀리지 않은 질문들. 삼국의 세계는 과연 어디까지였을까요? 그 답은 아직도 우리 앞에 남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